어, 저는 calgary에서 pipelayer란 포지션으로 일을 하고 있고요. 음, 한국에 계신 어, 제 친구들하고 몇몇 지인분들께서 제가 도대체 캐나다에서 무엇을 하며 먹고 사는지, 돈은 얼마나 받으면서 일하는지 등에 대해서 궁금해 하셔가지고 오늘은 간략하게 어, 제 직업 소개와 제가 얼마나 받는지 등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캐나다는 보통 대부분의 직장인들이 이 주마다 paycheck을 받고 있고요. 물론 회사마다 다르기는 합니다. 한국처럼 어, 다달이 받는 경우도 있고 또는 어, 매주 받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준비한, 어, 화면을 준비했는데요. 이게 제가 가장 최근 받은 어, pay stub, 어, 즉 월급 명세서고요. 어, 캐나다는 한국과 다르게 세금을 엄청나게 많이 띱니다. 음, 그 월급이 받는 금액이 크면 클수록 세금 내는 액수는 더 커지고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어, 어, 이 주간 받은 총 금액이 오천팔백사십칠 불이라는 금액이 찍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낸 세금을 보면은 어, Federal Tax라고 해가지고 캐나다 주 정부에 내는 세금입니다. 이게 천백삼십팔 불을 제가 냈고요. 그 다음에 씨피피. 씨피피는 어, 일종의 은퇴 적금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제가 캐나다에서 일을 하고 은퇴를 했을 시에 캐나다에서 어, 저한테 일정 금액을 매달 지원을 해줍니다. 그게 씨피피, 씨피피고요. 그 다음 이아이는, 음, 이아이는 구십칠 불이 빠졌는데요. 이아이는 제가 어, 불의의 뭐 어떤 일을 당해서 또는 회사가 갑자기 어려움에 처했다든지 뭐 이아이에도 종류가 많거든요. 뭐 제가 갑자기 아파서 일을 못한다든지 했을 때 제가 약 일 년 정도 받을 수 있는 돈입니다. 그 돈은 full amount로 받았을 시에 이 주마다 어, 받는데 세금 빼고 한 구백 몇 불이 되고요. 어, 한 달로 치면 약 한 이천 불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떼간 금액을 보면은 어, provincial tax. Provincial tax는 이제 캘거리는 alberta주에 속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알버타주에는 calgary가 있고 에드먼튼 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alberta 주정부에 낸 어, 세금이 오백십칠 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밑에 항목을 보시면은 Critical Illness Field라고, 음, 저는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어, 여러 가지 위험한 경우가 많죠. 그래가지고 떼가는 세금이 또 구 불입니다. 이것 또한, 이거는 제가 잘은 모르는데 이것 또한 제가 무슨 일을 당했을 때 받을 수 있는 그런, 어, 일종의 보험 같은 그런 제도겠죠. 그 다음에 다음 항목 보시면 Merit Group Benefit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보험입니다. 어, 이걸 통해서 제 가족 전부가, 어, 의료보험을 받을 수가 있고요. 어, 뭐 치과보험이라든지 뭐 눈, 시력 검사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어, 커버를 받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세금 총 제가 낸 게 이천백삼십팔 불이 됩니다. 그래서 제외한 금액이 제가 순수 받은 도-, 금액이 삼천칠백 불이 되네요. 이 주 동안 받은 금액이 삼천칠백 불이고요. 어, 모르겠어요. 제가 워낙에 일을, 어, 어, 캐나다는 일정 금액, 이, 이 돈을 받는다고 해서, 어, 삼천칠백 불을 받았다고 해서 매 주마다 이렇게 받는 게 아니고요. 매 이 주마다, 어, 금액이 달라요. 캐나다는 시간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어떤 때는 뭐 일을 적게 할 때도 있고 일을 많게도 할, 때, 할 때도 있고 해가지고, 어, 보통, 어, 삼천 불에서 사천 불 사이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뭐 그렇고요. 제 직업에 대해서는 일단은 이 정도로, 어, 마치고요. 어, 어, 다음 제 직업 소개편에서 제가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